지금 지나가다가 지금 밀렵단이랑 그린모스랑 싸우는 걸 발견했거든요. 헉? 그린모스 피 없어. 한번 잡아보자. 설마? 와, 메가스피어로도 안 잡혀. 기가스피어로 한번 넣어볼까?
여기서 잠깐. 팔을 잡을 수 있는 스피어에도 등급이 나뉘는데 펠 메가기가 테라 울트라 전설순이다. 높은 등급으로 갈수록 포획 확률이 높아진다.
오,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? 헉? 됐다. 잠깐, 피가 없어. 잠깐만, 잠깐만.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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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, 좀만 더. 한 대만 더. 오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와, 10%. 와, 미쳤다. 와, 기가 썼는데도 10%? 어떻게 잡지? 가능한 건가 이게? 와, 확률 3%. 와, 그냥 죽일게요. 이게 3%니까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잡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, 진짜 개딸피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. 아, 안 된다, 안 돼.
그렇게 악동털의 첫 번째 그린모스 잡기는 실패로 끝난다.
어우, 모델이야 뭐야. 멋있는데. 되게 거점 오랜만에 오면은 애들이 놀다가 저만 보면은 약간 눈치 보면서 일하는 느낌? 얘네는 운반도 안 해. 와, 뭐 이렇게 많아. 와, 그린모스 둘이서 싸우고 있네.
잠시만요. 제가 기가 스피어가 있거든요. 이거 혹시 모르니까 얘네 다 싸우고 나서 피 없을 때 기가 스피어 한번 던져볼게요. 잡히면 개이득이고. 싸워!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야생. 분명히 살아남은 애는 셀 거예요. 둘 중 한 명이 더 싸움 잘하는 애니까. 제가 구경하면서 상자 하나 먹어주고 다시 맞을 것 같으니까 위로 올라가주고. 제가 볼 때는 오른쪽이 이길 것 같아. 왼쪽이 상대적으로 좀 약해. 자, 봐보면은, 자, 보면은 지금 막상 막한데 제 예상과 다르게 오른쪽이 지고 있죠. <laughs> 예상과 다르게 왼쪽이 이겼습니다. 자, 던져볼게요, 이거. 아, 이게 아니야. 와, 씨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피 더 없어진 건 다행이긴 한데 때리려고 했던 게 아닌데? 근데 기가 스피어를 던졌는데도 포획 확률이 8%밖에 안 되죠, 지금? 피가 아예 없는데. 오! 오! 와, 씨, 대박. 와.
등에 있는 식물은 개체마다 제각각이다. 관상용으로 익숙한 역사도 있으며 그린모스 전문 정원사마저 존재했다.
어부지리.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35짜리 보스 잡았습니다. <laughs> 와, 이 가능한 거였어? 와, 씨. 아니, 제가 이거 포획 확률 이런 건 안 건드렸거든요. 그냥 순전히 진짜로 보통 난이도에서 운으로 딴 건데 이걸 잡아버리네. 오랜만에 왔으니까 <coughs> 수리도 좀 하고. 아, 잠깐만. 하대 금속 투구가 완성이 됐습니다. 금속 투구는 보니까 일반 장식보다 방어가 29 높고 HP가 16이 높아요. 뭐야. <laughs> 금속 투구, 와. 뭘 약간 안 됐은 것 같네. 이번에 그린모스로 다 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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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킹파카가 도망가잖아. 도망간 거 처음 보네. 야, 왜 도망가지?
팰월드는 가끔씩 유저의 레벨이 높거나 보유 팔의 등급이 높으면 도망가는 경우가 있다.
싸워볼 거예요, 이제. 와우. 와우. 엄청 세죠? 스킬이. 싸워가서. 와. 와, 근데 생각보다 공격과 공격 텀 사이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서. 싸워. 오늘 어디 갔어? <coughs> 와우, 둘 다 파괴강타 쏘네. 그리고 이번엔 캐트메이지 한번 뽑아볼게요. 얘는 어떤지. 쟤도 그닥. 오, 유도탄. 그리고 앞에 가서 아씨. 와, 또 실패했어. 그냥 킹파카는 포기할까 그냥. 아, 미쳐버리겠네. 피통 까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공격하지마 이제. 야이씨.
이날 악동털은 꿈에도 그리던 그린모스를 잡았지만 난이도 쉬운 킹파카는 잡지 못하는 해프닝이 벌어졌다.